해당화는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 활엽 관목으로 5월에서 7월에 걸쳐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. 해당화의 꽃 모양은 5장의 꽃잎이 넓게 펼쳐진 혹꽃 또는 겹꽃 형태를 띱니다. 해당화의 색상은 붉은색, 분홍색, 흰색 등 다양한 색상을 보이며 특히 붉은색 꽃이 가장 흔합니다. 해당화의 향기는 진하고 달콤한 향기가 특징이며 멀리서도 향을 맡을 수 있습니다. 해당화의 개화 시기는 5월부터 7월까지 꽃을 피우며 한 번에 많은 꽃이 피어 화려한 모습을 자랑합니다. 해당화의 잎은 5에서 9개의 작은 잎이 깃털 모양으로 배열된 겹잎입니다. 잎의 표면은 주름이 많고 두꺼우며 뒷면에는 잔털이 빽빽하게 나 있습니다. 해당화 잎은 짙은 녹색을 띠며 가을에는 노란색으로 단풍이 듭니다. 해당화 줄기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촘촘하게 나 있으며 털이 많습니다. 해당화는 다 자라면 1에서 1.5m 정도 자라는 작은 키나무입니다. 해당화 둥근 모양의 열매는 8월부터 붉은색 또는 주황색으로 익습니다. 열매는 식용이 가능하며 잼이나 차 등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. 해당화는 주로 바닷가의 모래땅이나 산기슭에서 자랍니다. 건조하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특히 해안가에서 강한 생명력을 보입니다. 해당화는 내한성이 있어 추위에 강하며 전국 어디에서나 잘 자랍니다. 또한 꽃뿐만 아니라 잎과 줄기에서도 은은한 향기가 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나무와 꽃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